기분 좋아지는 영상.
패드립까지 하는 빌런을 이야기해볼게. 완전 댓글이 달리더라고. 내가
처음부터 빨간 글씨가 너무 신경 쓰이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.
너무 억울하잖아.
자,
헛소문이니까. 제보를 받아서 누군지 찾아냈어. 얘는 내가 얘 때문에 팬들에게 패드립한다는 소문이 나가버릴까 엄청 강력하게 말했어.
너무 커. 자, 이게 북한 색깔,
완전 화났었거든. 내가 얘 방에 찾아가서 여기서 더하면 고소할 거고 제대로 사과하라고 얘기했지.
이게 한국 색깔,
그러자 답장이 왔어.
그리고 너무 싫은 일본 색깔.
죽냐고 방을 내보냈어. 근데 여기서 느낌이 쎄한 거야.
그 다음에
내가 직접 공판까지 해서 고소 이야기까지 했는데 안 자고 일부러 카톡 나 내보냈다?
코로나 색깔이 뭐지? 코로나 색깔.
보통놈이 아닌 거지. 이 정도 야수의 심장인 거 보면 정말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싹 들어서 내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이 사실을 올렸어.
회색이 다 빨간색이지? 약간 중간인 이거 코로나 색깔.
패드립 제가 하지 말고 더 하신 게 있다면 제보를 받습니다. 또 고소하면 고소합니다.
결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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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혼해.
이렇게 많은 제보가 왔어. 왜 그럴까? 소름 돋는 반전은 많은 제보 중 많은 제보가 다 거절됐어.
다시
진짜 실화냐? 니들 때문에 가슴이 웅장해졌더라.
내거 한국만 이렇게 시작했어.
그 친구가 얘가 사칭하면서 핸드폰 사기당했다고 한 애거든. 얘는 나중에 꼭 썰을 풀어줄게. 야, 이게 말이 되냐? 의견이 길어지니까 일시정지하고 한번 읽어봐.
적도 내꺼, 울릉도 내꺼, 울릉도 더고,
그리고 커뮤니티 올리니까 그 사칭해서 패드립한 친구에게 연락이 왔어. 죄송하다고 고소하지 말라는 식으로 왔더라고. 나한테 진짜 좀 많이 화나 있었다고.
제주도 엄청.
니들 그런 거 알아? 나한테 욕하는 건 어느 정도 참는데 친구 욕하는 건 진짜 개빡치거든.
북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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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한,
팬들에게 패드립해서 딱 내가 그 심정이었었거든. 그래서 얘한테 바로 몇 살이냐고 물어봤지.
북한, 북한,
나 얘 성인일 줄 알았어. 내가 미성년자고 매기는 거 보고.
북한, 북한, 북한.
근데 22이었어. 얘랑 대화할 때가 새벽이었어서 다음날
강제 통일.
했지. 그리고 다음날에 내가 번호를 줘서 전화를 했어.
중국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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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로나 먹어, 코로나 없어짐.
근데 느낌이 보통이었어. 저번에 영상으로 올렸던 패드립 완전 보통이었어. 그래서 혹시나 또 증거 있다고 하면 서운한 거지. 했거든. 근데 전화해보니까 너무 무서워했더라고. 돈 바로 막 좋아요 눌러버리고 전화를 하니까 전화 프사가 누가 봐도 재미였어.
오, 오,
닌 아무 번호나 줘도 하필 이런 걸 주니? 이때 내가 농락당하고 너무 화가 나서 계속 존댓말 쓰다가 내가 반말하면서 뭐 하자는 거냐고 화내면서 그냥 고소니 매기겠다고 변호사님 명함 줘버렸거든. 그래서 결국에 얘가 꼬리를 내밀고 엄마 번호를 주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얘 어머니랑 전화를 했어. 정말 불행 중 다행히도 누구와는 너무 다르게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죄송해하셨어. 뭐 그게 당연한 거지만 당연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으니까. 그래서 어머님에게 아들이 이런 짓을 다시는 못하게 해달라고 약속을 받았고 충분히 혼내달라고 했어. 그리고 자필 반성문을 받았지. 글씨체를 아직 예쁘게 못 쓴다고 이해해달라고 하더라. 그래도 뭐 결국 이렇게 우당탕탕 좌충우돌 사칭 사건은 다 접고 다 끝났어. 증거 제보해준 사람들 정말 고맙고 넌 안 고마워.
불견.
너 미워. 짱미워. 아무튼 내 실화썰을 푸는 형식의 영상 괜찮았니? 괜찮다면 3탄으로 내 영화관 했던 첫사랑 썰을 올려볼라 그래. 장르는 멜로가 아니고 코미디야. 이렇게 내 실화썰을 푸는 영상 계속 올리고 싶다면 좋아요 눌러줘.
자, 일본의 섬들부터 시작합니다.
반응이 저런저런 좋다면 계속 올려볼까 해.
안녕하세요. 전 중딩입니다. 제 친구 중에 연예인이 있습니다. 지가 지 입으로 자기 정도면 연예인이라 하거든요. 그러면서 저희를 일반인이라고 엄청 무시하는데요. 야, 하찮은 일반인들. 아, 너 잘난 척하네. 시끄러, 이게 옛날이었으면 너네 같은 놈은 천민이었어, 천민. 이 팔로워 100도 안 되는 놈아. 어디 연예인한테 깍죽대는 것이냐? 천민 주제.
음.
야야, 그만해. 야야, 내가 특별히 그만해줄게. 왜냐하면 나 요번에 영상 확 떠서 팔로워 확 늘었잖아. 봐봐. 아, 그래. 아, 야, 그래도 축하한다, 야. 뭐야? 반응 왜 이렇게 그지 같아? 부럽냐? 아, 이러다가 사람들이 나 알아보면 어떡하지? 아, 그런 건 싫은데. 아, 맞다. 나 오늘 라이브 방송할 건데 놀러와서 놀러 오던가?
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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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,
아니, 사람들이 더 알아볼 거 아니야. 아, 이놈아. 너네 집에서 인기 스타인데 내가 더 퍼봐. 팬스가 팬들이 얼마나 많은데. 야, 팔로워 290명이라고.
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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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나.
아, 암튼 방송이나 보러 와. 이렇게 저희를 무시하는 친구입니다. 보시다시피.